남양주 온누리교회 또 귀하게 세워지는 리더십들 성도 여러분들을 또 축복하고 또 이천이십이 년 남양주를 향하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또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작년 우리 이재훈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십 주년을 맞이해서, 그러니까 하 목사님께서 갑자기 소천하신 이후에 이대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이제 십 년이 되셨던 때, 어떻게 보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이재훈 담임 목사님에게 주신 귀한 비전을 선포했던 그 같은 내용의 본문입니다. Kingdom Pioneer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었는데요. 제가 우리 이혜영 목사님께서 우리 리더십들을 새로 세우는 헌신 예배다라고 말씀하셔서, 특별히 여러분이 또 건축을 앞두고 있는 중요한 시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떤 말씀을 나눌까 하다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에 필요한 말씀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 본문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아무튼 좀 약간 늦게 왔는데, 앉았는데 우리 이철호 집사님이 계셔서 어, 집사님이 남양주로 옮겼나? 갑자기 제가 좀 너무 소중한 분이기 때문에, 서빙고의 중요한 분이기 때문에, 아, 여의도에서 남양주로 이사를 하셨나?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이제 큐시트를 보니까 아, 특순이어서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또 반가운 분이 또 이렇게 특순해줘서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설교할 텐데 설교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laughs> 기운을 받으면서, 근데 또 찬양이 주의 은혜라요. 다 우리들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예, 특별히 남양주 온누리교회 귀한 고백에 귀한 특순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데, 예전에 그 키스 인트레드 목사님이라고 하는 그 유대인이세요. 유대인이면서 예수님을 믿는 그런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처음 한국에 오셨을 때, 그 이후로는 이제 거의 매년 여러 차례 방문해서 킵에서 하는 세미나를 하시기도 하고 또 두란노에서 하는 세미나를 인도해 주기도 하셨던 분이신데, 근데 이제 그분이 이렇게 설교 가운데 처음 오셨을 때 이제 온누리교회에서 저는 전도사였었는데요. 이렇게 설교하는 중에 이제 그런 표현이 조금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과 같은 이방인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저희가 아멘 그랬는데, 이제 몇 번 계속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같은 이방인들이 또 다 하나님의 자녀로.
처음에는 아멘을 하다가 몇 번 몇 차례 여러분과 같은 이방인들이 이렇게 쭉 하니까 아멘도 적어질 뿐 아니라 저는 뒤에 앉아서 서서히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아니, 예수님 안에서 어, 유대인이 어디 있고 이방인이 어디 있는데 여러분과 같은 여러분과 같은 은근히 기분이 나쁘고 나중에는 불편해졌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알게 된 거는, 아, 내가 이방인으로 보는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어도 어, 그거를 알게 됐어요. 우리는 너무 쉽게, 아, 우리가 여기에 나오는 이방인 아브라함의, 맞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 그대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또 세례 요한의 표현 그대로 돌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는 거는 맞죠. 그렇지만 그건 이제 우리의 입장이고, 우리의 입장이 그렇고, 뭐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은 또 그렇게도 얘기하잖아요. 우리 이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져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또 하나님의 그 족보와 그 역사가 이렇게 남유다로 이렇게 가고 북이스라엘은 멸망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 할 때 우리가 꼭 느낌이 어, 저 북한은 북이스라엘이고 우리 남한은 남유다 같은, 아, 저만 그렇게 생각을 했었군요. <laughs> 표정들이 보니까 아닌 거죠. 아, 좀 다 자기 좋은 쪽으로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는데, 아, 그런데 에, 그게 쉬운 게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외국인들, 이스라엘 사람을 제외한 외국인들이 에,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가 되어지는 게 쉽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어떻게 보면 더 나아가서 그 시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그 본문이 이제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이천이십이 년뿐 아니라 또 하나님이 예비한 교회를 건축하고 세워가는데 어떤 교회를 이루면 좋겠는가? 온누리교회는 어떤 비전으로, 하 목사님은, 이재훈 목사님은 어떤 비전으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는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첫 번째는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사도행전이 보여주고 온누리교회가 꿈꾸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 무렵 스데반의 일로 인해 핍박을 받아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은 페니키아, 키프로스 그리고 안디옥까지 건너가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스데반 일로 일어난 환난은 어떤 핍박은 뭘 말하냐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님 중에 한 분이었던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 스데반 집사님의 논쟁에 그 지도자들이, 유대 지도자들이 이기지를 못했어요. 아마도 산헤드린 공의회로 추정되어지는 그 모임에 있는, 아마 거기에는 사도 바울도 있었을 확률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 모임 이후에 사도 바울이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데 옷을 맡은 일을 맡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에 보면 이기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스데반 집사님을 이기지 못했다고 그랬는데 그 스데반 집사님을 죽인, 순교한 그 사건을 말하고, 그 일을 계기로 예루살렘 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임해서 흩어지게 됐어요. 그때 흩어졌던 사람들 가운데 페니키아, 키프로스, 안디옥까지 건너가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교회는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 그것이 온누리교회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아, 하 목사님께서 예전에 목회 사관학교 때 저희에게 그런 질문 한 적이 있어요. 예수님의 꿈이 있다면 그 꿈이 무엇일까요? 예, 그랬어요. 그때 굉장히 저는 처음으로 어, 예수님이 꿈이 있었나? 어, 근데 아무도 대답은 못했어요. 예, 그랬더니 아마도 십자가를 지는 게 예수님의 꿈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그랬는데, 어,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어, 진짜 그래. 예수님 어, 이 세상에 오신 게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셨고, 예수님 십자가의 길이 아니면 가지 않으셨잖아요. 뭐 사랑하는 베드로가 예수님 십자가 지는 거 막았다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혼나기도 했죠. 예수님 십자가의 길이 아닌 곳 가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왕으로 세우고자 했을 때도 거절하고 산으로 홀로 가셨잖아요. 어, 십자가의 길이 아니면 예수님 가지 않으셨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오셨고, 그리고 그, 어, 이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의 혼신의 기도 속에서도 결국은 십자가 이 잔을 마셨죠. 십자가의 잔을 마셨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부활하심으로 십자가의 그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셨죠. 어, 그런데 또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또 하나의 꿈이 있다면 뭘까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십자가 말고 또 무슨 꿈이 있었을까 그랬더니 어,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었을까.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복음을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땅끝까지 전하는 게 아니었을까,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의 마음은 잃어버린 영혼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도 잃어버린 영혼, 잃어버린 그 양을 찾아가는 그 목자의 비유를 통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누기 원하셨던 것은 잃어버린 영혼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큰 예배당을 짓는데 마음이 있지 않으세요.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했을 때 하나님 그러잖아요. 내가 언제 너에게 집을 지어달라고 했느냐? 내가 머물 곳을 너가 지을 수 있겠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 큰 예배당에 마음이 있지 않습니다. 아니면 뭐 하나님 무슨 중세 시대처럼 온 국민이 다 하나님 이렇게 믿어서 뭐 하나님 뭐 이렇게 하는 거, 거기에 하나님이 뭐, 아, 나를 믿는 사람들이 세계 중에 이렇게 많이 있구나 기뻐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는 거에 기쁨이 있으시는 거죠. 아, 그러면 뭐 교회가 큰 권력을 갖고 있는 것, 뭐 재, 재산이 많은 것 전혀 아니죠. 하나님의 마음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께서 뭐가 부족하셔서 뭐를 소유하는 그 소유물에 그분이 기뻐하겠습니까? 잃어버린 영혼에 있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부르짖었던 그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잃어버린 영혼에 있는 거죠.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 그것이 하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꿈이죠. 저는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전통에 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교회입니다. 전통에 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교회. 우리 이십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그 가운데 키프로스와 구레네 출신인 몇 사람은 안디옥으로 들어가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여기 그런데 그 가운데는 이제 이 이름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름이 나와 있지 않는 몇 사람, 몇 사람입니다. 예, 근데 그들의 출신이 나와 있어요. 키프로스는 이제 어, 우리 지중해 쪽에 그 이 터키 부분에 보면 이제 그리스와 이제 터키에 아주 문제가 되는 그 사이프러스 섬 거기를 말하는 거고요. 에, 구레네는 그 북아프리카의 리비아를 말합니다. 옛날 카다피가 있었던, 대통령이 있었던.
그, 그 출신이에요. 이름은 없어요. 그게 무명의 몇 사람이에요. 무명의 사람들이죠. 무명의 선교사라고도 부르는 그 이름이 없는 몇 사람이 안디옥이라는 데 갔는데, 시리아 안디옥인데, 지금의 터키의 안디옥인데, 그 사람들은 그리스 사람에게 주 예수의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예루살렘의 큰 스데반 일로 인해서 핍박이 나서 흩어졌잖아요. 흩어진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인에게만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유대인 디아스포라에게 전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 이제 한국에 서울에 큰 핍박이 있어가지고 흩어졌어요. 해외로 다 나갔어요. 근데 일본에 갔는데 일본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일본 사람이 아니라 재일교포에게 전하고, 중국에 간 사람들이 중국 사람이 아니라 조선족 분들한테 전하고, 구소련 지역에 가 분들은 고려인에게 전하고, 남미로 간 분들은 애니깡에게 전했다는 거예요. 한인들에게, 디아, 한국 디아스포라에게 전한 것처럼 유대인 디아스포라에게만 전했는데 몇 사람, 이름은 나와 있지 않은 그 몇 사람, 사이프러스와 그 리비아의 출신인 몇 사람은 그 시리아에 있는 외국인, 그리스 사람, 외국인들, 그 본토인들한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본토인들한테. 이 사람들은 복음은 유대 사람들은 유대인에게만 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이 무명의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인데 유대인들에게만 전해야 된다는 그 전통, 그 문화, 어, 그 몇 번이나 설교 중에 여러분 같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여러분과 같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그, 그, 그 놀라운 그 전통에 매이지 않는 그런 교회. 우리 이재훈 담임 목사님께서 작년 우리 창립 삼십오 주년 때 Kingdom Pioneer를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개척자가 될 수 있는, 새로운 것을 시도할 수 있는, 이 이재훈 담임 목사님이 그러셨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맞춤 전도라고 하는 새로운 것도 했었어요. 또 이 남양주도 처음 시작하셨죠. 남양주 하기 전에 또 부천을 또 하셨었고, 새로운 것을 시도 많이 하시죠. 우리 기독 오티티 퐁당, 퐁당도 그 옛날에 얘기하셨던 거예요. 옛날에 얘기했는데 아무튼 지금 하지만 그것도 새로운 것을 하시고, 전통에 매이지 않는 새로운, 하나님을 위해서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여기 나오는 무명의 사람들, 무명의 사람들, 전통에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통에 매이지 않고 복음을 새롭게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이 갖고 있는 그 생각으로는 되어지지 않는, 어, 저는 약간 컴맹이고 또 아날로그가 편한 그런 사람인데, 에, 얼마 전에 교회에서 이제 그 제 차를 이렇게 바꿔줬어요. 이제 그, 그 저, 저만 바꿔준 건 아니고 이제 몇 사람을 바꿔줬는데, 에, 그 너무 좋아가지고 차를 탔는데 씨디를 넣어야 되는데 씨디가 없는 거예요, 차에. 아, 그래서 이거 큰일 났구나. 그 잘못 왔구나, 차가. 이, 이럴 수가. 이, 이, 이러면 전화를 했어요. 그 이렇게 하시는 분한테 차에 씨디가 없는데 그랬더니 어, 없는데요. 어, 어떻게 음악을 들어요? 어, 거기 뭐 유에스비나 아니면 뭐 블루투스로 들으면 되는데 씨, 씨디가 없네. 이거 바꿀 수 없나요? 그랬더니 예, 선생님, 씨디가 없이 차가 나온 게 오 년이 됐는데요. 어, 좀 몰랐어요. 예, 예, 힘들어요. 그, 그 이제 너무 불편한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예, 예. 그런데 그런 저지만, 그런 저지만, 어, 다른 교회 가서 온누리교회에서 왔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앞선 줄 알아요. <laughs> 저를 모르고. 음, 예, 제가 너무 기뻐요. 예. 여러분, 예, 씨지엔 티비를 했을 때 코로나 상황을 예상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우리 전 국민이 이렇게 줌을 하고 아이들이 대학교, 대학 생활은 캠퍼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캠퍼스 커플이라고 그러잖아요. 대학생 커플이라고 안 하고. 어, 아, 그런 말도 다 옛날 말이에요. 미안합니다. <laughs> 예, 아, 미안합니다. 아, 저희 때는 뭐 씨씨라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캠퍼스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아무튼 뭐 안 맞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아무튼, 어, 예, 어떻게 보면 누구도 하지 않는 길을 가는 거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전통에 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교회, 그게 이재훈 담임 목사님이 저희들에게 작년에 도전을 준 거죠. Kingdom pioneer가 됩시다라고 얘기한 거죠. 여러분이 무엇을 개척하고 무엇을 시도하고 무엇을 전통에 매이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어떤 것을 하는가, 해오던 것을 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더 잘하기 위해서 새로운, 새로운, 여기 보면 전통에 매이지 않던 그 무명의 사람들, 그 무명의 몇 사람에 의해서, 그런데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전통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한 그 무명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킹덤 파이오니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부흥하는 교회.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많은 수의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습니다. 놀라워요, 놀라움. 여러분, 우리가 가진 능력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이 무명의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그리스 사람들에게 전했는데, 외국인에게 전했는데, 성령이 함께 하셔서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게 안디옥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그 역할을 감당한 안디옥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그 무명의 사람들이 전한 것. 마찬가지로 여러분, 여러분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지식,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통에 매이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특히 이 안디옥 교회에 큰 부흥의 소식이 전해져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 이방인의 어떤 그런 경험을 갖고 있는, 그래서 바나바, 이 바나바가 이 사이프러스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경험이 있는 바나바를 이 안디옥 교회 지도자로 보냅니다. 이렇게 목사님으로 보내요. 근데 그 바나바가 자기 혼자 하지 않고 다소라는 거, 그 지리적으로 보면 거기 산맥이, 큰 산맥이 가로막혀 있어요. 그 안디옥에서 다소로 가려면 어, 제가 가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눈초리들이 이렇게 안 믿는 그런, 제가 말을 하면 좀 이렇게 아, 초롱초롱한, 아, 그렇구나, 이렇게 그 이렇게 굉장히 그때 선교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그 자, 자가용으로 갔었는데 굉장히 높아요. 그 산맥에 이렇게 산맥이 하나 가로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넘, 넘어가야 되는데 그 예전에 무슨 조랑말 같은 것뿐이 없지 않겠어요? 자동차는 없었으니까. 근데 바나바가 거기를 넘어서 다소라는 데를 가서 사울을 데려서 와서 함께 목회합니다. 여러분, 만약, 만약 안디옥 교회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원수가 있다면 에, 사울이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스데반 집사님의 일로 흩어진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잖아요. 스데반 집사님을 죽일 때 앞장섰던 선동가가 사울이거든요. 근데 그 사울을 지도자로 데려와서 목회자로 목회를 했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원한, 과거 그런 데 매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감정에 매이지 않았어요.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안디옥 교회가 크게 성장했을 때 선교사를 파송하잖아요. 그럴 때 누구를 파송하냐면 그 공동 개척했던 목사님 바나바와 사울을 파송하는 거예요. 전통에 매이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영혼을 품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또 큰 은혜를 주셔서 부흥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 목사님의 그 마음을 또 전통에 매이지 않고 또 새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이재훈 담임 목사님의 그 비전을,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부흥을 경험하는 그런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되기를, 또 그런 귀한 리더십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